자, 지금 radius가 13인 sphere가 있는데 그 중에 한 포인트가 나와 있어요. 자, 일단 지나가는지 확인해 볼까요? 9에다가 16에다가 144니까 네, 169니까 13의 제곱. 네, 맞습니다. 지나가요. 자, 그런데 어떤 한 포인트를 지나가는 great circle은 무수히 많죠. 뭐 그냥 쉽게 나타내면 이 점을 지나가는 great circle은 네, 요렇게도 그릴 수 있고요. Longitude처럼요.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도 그릴 수 있죠. 네. 이렇게 지나가는 것처럼도 그릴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이런 무수히 많이 지나가는 great circle 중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거냐 이거죠. 자, 우리가 3 dimension을 나타내려면 힘드니까 그냥 쉽게 지나가는 포인트 하나를 north pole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러면 이것도 하나의 great circle이고요. 또 뭐가 되나요? 네, 이쪽에 이렇게 지나가는 것도 great circle이겠죠. 또 앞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것도 great circle이겠죠. 쉽게 생각하세요. North pole을 지나가는 great circle은 다 어디를 지나가겠습니까? South pole을 지나가죠. 쉽게 말하면 센터를 가로질러서 diameter의 반대쪽에 해당되는 포인트는 무조건 지나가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같으면은 네, 3, 4, 마이너스 12 정반대쪽 origin에 대해서 reflect를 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어디를 지나갈까요? X축, 당연히 X축을 기준으로 반대쪽이니까 바뀌겠죠? 네, X coordinate도 부호가 바뀔 거고요. Y coordinate도 Y axis를 기준으로 반대쪽에 있기 때문에 부호가 바뀌겠죠. 그 다음에 Z coordinate도 부호가 바뀔 거예요. 그래서 주어진 점의 반대쪽에 있는 점은 정반대쪽에 있는 diameter의 나머지 한 점에 해당되는 포인트를 지나가게 됩니다. 모든 great circle을. 생각하시면 돼요. 일단 XY plane에서만 보자면 3,4가 있다라는 거죠. 네. 자, 반대쪽에 해당되는 점은 센터가 origin일 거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그만큼 더 가게 되니까 어떻게 되나요? 이 트라이앵글 똑같기 때문에 이 길이 3, 이 길이 4일 거라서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가 될 거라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Z coordinate도 부호가 바뀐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래서 diameter의 나머지 반대쪽에 해당되는 포인트의 coordinate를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